최고가족TV 이현이, 안녕하세요. 최고가족TV 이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신규 스타파워인 틱의 보너스 라이프라는 스타파워를 한번 showdown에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평가 정도는 좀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이거 제가 스타파워 없어가지고 신규 게임으로 하러 갑니다. 근데 이거 상자가 송편으로 바뀐 거 아시죠? 아, 이거 너무, 너무 귀여워가지고. 아, 근데 8비트는 진짜 무조건 아주 조금만 빨랐으면 진짜 완전 사기였을 것 같아. 거의 전설급으로 나왔을 것 같아요. 잠깐만, 펫! 또 있죠? 저 뭐야, 저 뭐야? 이렇게 죽었을 줄 알았는데 부활을 하는 거구나. 아, 좋네요. 어디 맞죠? 새로 여기도 포토바로 설치. 응? 보기만 해봐라잉. 뭐죠? 저절로 1등이네? 아, 그니까 다시 한번 아, 이게 그러니까. 아, 죽었네. 이럴 때고, 좀 많이 좀 잘못 죽으시는 분들께 되게 좋은 스타퍼 같네요. 아, 이게 죽었을 때, 아, 또 죽었네. 이랬는데 부활을 하면 상대방이 어리둥절하죠. 깔끔하게 다이너 녹여주고요. 저 센터에 들어갑니다. 이 8비트가 공격. 칼 위치 파악했고요. 잘 가라, 잘 가라, 잘 가라. 오, 아, 우와, 깔끔. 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이거 하면 죽었다 시작하죠. 시작하죠. AI니까 봐줘야 돼요.
오, 한번 죽어 죽고 시작하지 뭐. 바이바이. 부활. 오, 뭐, 부활. 이게 바로, 네, 좋네요. 끝.